Good morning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 아침에는 우리 아라가 어이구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먹재요. 크리스마스 케이크라고 하지만 연말연시에만 먹을 수 있는 요거 케이크, 요게 과일, 어이 뭐야, 어휴, 발효시켜서 만드는 케이크라 어, 맛있어요. <laughs> 어? 요거 이렇게 해서 바, 초콜릿인지 본래는 이 저기 어 뭐지 그게 건포도가 들어가고 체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초콜릿만 들어갔다고?
근데 초콜릿이에요?
설마 초콜릿은 이게 뭐 할 수가 없지. 발효시킬 필요가 없지. 이따가 진짜 할머니 좋아하는 거 사러 가려고 못 사러 갔잖아.
발효가 뭐?
이따가 그거 먹고 싶어. 연말에는 그거 케이크 다섯 개는 먹어야 됐는데 아침마다. 응? 이거 포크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이게 초콜릿이야?
누굴 거예요?
맛봐봐. 이거 아라 거. 그렇지. 아라가 오늘 할머니하고 먹고 싶어서 아침에. 음. 할머니 접시 어디 있어요? 음, 주세요.
네.
음.
맛은 없는 것 같아요.
맛은 없는 것 같아? 알아서 봐봐. 이게 초콜릿인지 이 어, 뭐 같은데? 어, 이 건포도 발효시킨 것 같은데, 이 과일 발효시키는 게 유럽에서 온 그런 케이크인데 연말에만 딱.
저 안 먹어도 돼요?
안 먹어도 되긴. 너 그거 너가 먹자가 졸랐잖아. 어?
맛없거든요.
음, 맛이 이거 있잖아. 이거야. 건포도만 들어가서 그렇지. 이거 푹 뭐더라? 와인 아니고, 음, 이거 보드카인가? 무슨 술에다가 발효시킨다고 했는데 뭐더라? 음. 그래서 한 달 먹는 거야.
케이크 먹어갈 거예요?
한 달. 한 달씩 상하지도 않는 케이크. <laughs> 이거 사, 실온에서. 음. 음, 이거야, 이거. 초콜릿 아니야, 이거. 색깔, 색깔이 초콜릿이지?
할머니, 너, 너 콧물로에 가서 케이크 살 거예요?
이거야. 음.
아이스크림 케이크?
아니, 민마트에서 이거, 이거, 겨울 케이크 체리 들어가고 한 거 있잖아. 그게 할머니는 그거 좋아. 이거는
그거 안 사면 됐었는데.
응, 건포도. 엄마가 이거 할머니 이거 먹으라고 세 개나 사왔어. 근데 할머니는 민마트 거 그게 그 맛있어. 음. 이거 요거에다 커피 마시면은 좋아요.
옛날에 제가 그거 먹었어요.
이거는 남는 사람이 먹겠지.
할머니 옛날에 저도 그런 거 좋아했어요.
<laughs> 음, 음, 발효 케이크 참 맛있어요.
케이크.
좋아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살도 안 쪄요. 이미 발효시킨 거라서. <laughs> 좋아요. 아침마다 졸르는데 안 먹어 안 먹어 했더니 지도 같이 안 먹고 참았어요.
벌이다. 마지막 벌.
어, 벌 있어? 어딨어?
저기.
벌 있어?
저기 한 마리만 있어요.
아이고. 한 마리, 어, 여기 그 꽃이 많아서 지금 벌이 오더라. 벌 오면 막 도망가야 돼. 음, 좋아요. <laughs> 음, 케이크 하나 드세요. 커피도. <laughs> 좋은 아침입니다. 꽃이 제일 궁금해서 이렇게 어젯밤에도 십삼 도씨까지 내려가서 가지고 들어갔던 요거 <laughs> 갖고 나오면서 음, 일단은 아라가 급하니까는 케이크 먼저 먹느라고. 아이고 참네. 아이 참네. 음, 그걸 잘 견뎠어. 강풍이 없어서 강풍 경보만 있고 바람 풍 안 불어서 다행이에요. 이렇게 아침 되면은 잎을 쫙 펴고 이렇게 반겨줍니다. 음, 우리 집 사랑초도 여기, 여기 우리 가든 사랑초 마당에서 가져온 사랑초가 이렇게 풍성하게 자리 잡았어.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꽃이 되네 진짜. 맨날 한 주먹씩 푹 따다가 기니피그 주고 했는데 <laughs> 그 요즘에 들여다보는 게 또 있죠. 요거 봐, 요거 요거 나왔어요, 나왔어. <laughs> 너무 재밌어. 이파리가 몇 개가 나올지 두고 봐야죠. 음, 이거 너무 재밌어. 이게 드디어 나왔어요. <laughs> 다른 거는 안 보여가지고 와, 요거 뭐 하나가 툭 튀어나오는 것 같다. 응, 응, 응? 뭐야? 응, 맞아, 맞아. 요거 요거 튀어나왔어요. 뭐 튀어나왔어. 이, 이, 이 많은 것 중에 화분이 몇 개나 되는데 안 튀어나오고. 아이 참. 벌이 왔어, 벌이. 아이, 꿀냄새 맡고 왔는 거 아니야 또?
응. 벌 무서워요. 이것도 치워야지. <laughs> 한 입 맛보고 안 먹는데 약간 아, 발효된 거라서 음, 술 냄새도 나고 술 맛도 나고 그래서 <laughs> 아이고 재밌어 죽겠네. 오늘 또 아침에 아라 때문에 웃어요. 온종일 손주 때문에 웃고 기운나고 그렇게 사는 할미입니다. 손주 바보예요. <laughs> 즐거운 하루. 허허허, 인증샷 이렇게 보냅니다. 잘 받아서 이쁘게 이쁘게 키우세요. 하나, 둘, 셋, 다섯.